장동혁 대표 기자회견 이거는 두 분의 전체적인 총평 어떻습니까?
왜 했니?
근데 이제 저는 이게 이제 쥐며느리 같은 거지.
아, 그럼 이 다음에 또 펼칠 날이 있을 거다?
아, 왜 그러냐면 펼칠 거를 자락을 깔아놨어요. 고성국 씨 입당시켰잖아요.
아, 그렇죠.
아니, 그 징후가 저는 100%예요.
아, 저 끝단에 그래서 고성국 박사가 어디까지 주려고 하는 건가? 그러니까 고 박사, 고성국 씨한테 뭘 주려고 하는 건가? 이게 제일 궁금했거든요.
제가 예측하는 거는 철저하게 고성국 씨 입장에서는 돈을 쫓을 것 같아요. 돈 되는 자리가 무슨 자리냐.
사실 공간위원장이 돈이 되거든.
근데 오히려 홍보위원장 자리가 돈이 더 될 수도 있다.
오케이. 아, 그렇죠. 근데 없어 보이잖아요, 저.
없어 보이는 게 뭔 상관이에요.
가오가 중요한 사람 아니에요, 그래도?
근데 그 사람 돈이 중요하지 무슨 가오가 뭐가 중요하겠어요.
아,
뭐 의견 맞아요. 고성국 씨 입당의 가장 큰 목표의 요인은 돈이에요. 정치적 신념을 가지고 입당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럼 수금을 하겠다고 지금.
했으면 벌써 했죠. 그럼 들어오면은 말씀한 대로 지방선거 출마는 돈이 안 돼요. 돈을 써야 되거나, 두 번째는 본인의 치부가 드러나거나, 또 서류 넣으려면 굉장히 뭐 부동산 신고부터 재산 신고해서 다 드러나요.
최악이죠.
최악이다.
이혜원처럼 돼요, 잘못하면.
그래서 지방선거는 아니다.
장동혁 대표, 오늘 두 분의 일단은 전체적인 기자회견 이거는 총평 어떻습니까?
왜 했니? 왜 했니 이거예요.
왜요, 근데?
당을 쇄신하고 개혁하기 위해서 기자회견한 건 아니에요. 본인의 약해진 당대표로서의 입지를 좀 강화시키기 위해서, 아니면은 흔들리는 본인의 리더십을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한 헐리우드 액션이다. 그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국민을 속이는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 속이고 있다.
왜냐하면 말과 행동이 달라요. 대표적인 게 뭐예요? 처음에 딱 얘기를 한 게 저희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해놓고 당원 중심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네.
그래요.
아, 그렇죠. 뒤에서 그랬죠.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냐고 이거. 그래서 저는 결국에는 이러한 당을 쇄신하고 개혁하고 국민 눈높이에 맞추는 그런 이기는 정당으로 만드는 데 대한 전략이나 철학이 전혀 없다. 그냥 참모들이 야, 쇄신해야 되는데 우리 뭐 해야 돼? 첫째, 둘째, 셋째 다 가져와봐. 그거 다 지금 종합판으로 만들어가지고 대독한 거다. 그래서 그냥 속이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소주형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냥 뭐 이제 민주당 논평은 윤석열식 개서가다 뭐 그렇게 했는데 저는 그냥 쥐며느리 같아요.
쥐며느리?
예. 이렇게 좀 위험에 처하면 확 웅크려들였다가 좀 괜찮아지면 다시 스물스물 기어댕겨요.
아, 공벌레처럼.
근데 장동혁 대표가 최근에 이 패턴을 보면 계속해서 이렇게 강성으로 가다가 어느 정도 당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면은 확 움츠러들면서, 그렇죠.
약간 강약 중강약이 있죠.
밀당을 하죠. 그래서 그때는 뭐 누구도 만나러 다니고 중진도 만나러 다니고 당에 쇄신할 것처럼 하다가 또 만나고선 딴소리해서 다시 또 확 짠물 당원들한테 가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막 뭐 유튜브 나가서 막 강성 발언하고, 계엄은 말이야 정당하게 의회 폭거에 맞선 거다 이렇게 하면서 또 하다가 또 중간에 막 김도읍 정책위장 그만두고 막 또 흔들릴 것 같으니까 MB 만나러 가고 하다가 수구보수라고 또 찍히니까 그래서 좀 이제 웅크러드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헐리우드 액션이 맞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이게 이제 쥐며느리 같은 거지.
아, 그럼 이 다음에 또 펼칠 날이 있을 거다?
아, 왜 그러냐면 펼칠 거를 자락을 깔아놨어요.
아,
고성국 씨 입당시켰잖아요.
그쵸.
아니 그 징후가 저는 100%예요.
아,
그것도 그냥 고성국 씨가 한 게 아니라 당의 지도부의 일원이 김재원 최고위원이 가서 그 방송 나가서 입당 원서를 받았어요.
모를 리 없다, 장동혁이.
아니 그거 당연히 고성국이라는 사람을 데려다가 정식적인 어떤 그 말하자면 음지에 있는 사람을 양지로 끌어들여서 스피커로 활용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박민영 장예찬 갖고는 쉽지 않다. 대장주로 가져와야겠다. 그래서 고성국의 대장주로 딱 박아놓고 양옆에 이제 서라운드로 박민영 장예찬을 하면서 이제 막 본인의 어떤 입지를 하겠다는 건데 고성국 씨가 뭐 지금 오늘 얘기한 뭐 계엄에 대한 사과에 어떤 동의를 하겠어요? 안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계엄은 잘못된 수단이라 그랬잖아요. 수단. 이런 계엄은 위헌이라고 해야 됩니다.
그렇죠.
위헌이란 말 못해요.
불법 계엄이라 해야 돼요? 위헌이라 해야 돼요?
불법 계엄에다가 계엄은 명백한 위헌이자 그리고 탄핵받아 마땅한 일이었다.
맞아요.
그동안 우리가 처절하게 반성하지 못했다. 그럼으로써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줘야지. 미안한 게 아니라 윤석열과 김건희와 절연하지 못했던 지난 과거를 싣고 절연하겠다. 요 정도 나오면 제가 이거 뭐가 충격이 있었나 보다. 아니면 지방선거 때문에 좀 급했나 하는데 아니에요. 이번 지방선거도 철저하게 고성국 중심으로 치르겠다는 말하자면 잠깐 쥐며느리의 몸통말이 정도 되는 어떤 그런 내용이에요.
고성국 씨가요. 정말 본인은 이렇게 크게 생각하거든. 내가 보수 우파의 전략가고 스승이고 선생이고
맞아요. 예.
신이지 신.
일각에서 그러던데 그 보수의 김어준?
하여튼
<laughs> 보는 김어준 보수의 예, 예, 예.
본인이 그렇게 되게 높게 생각을 해요. 그런 사람이 당대표도 아니고 김재원 최고가 갑자기 즉흥적으로 저기 입당하실래요?
입당 안 되세요.
그래 뭐 내가 입당하지. 김재원 최고는 오늘 아침 방송 나와가지고 짠 거 아니고요.
네.
당대표한테 보고도 안 했고요. 그냥 입당한 거예요.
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요. 누구 바보, 뭐
그게 더 웃겼어 진짜. <laughs> 차라리 말하지 말든가.
그래.
바보로 알아요, 누구를.
예.
사전에 다 뭔가 다 약조가 되고 뭔가 딱 입당을 하게 되면 거창한 이제 환영식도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를 들면 최고위원 하기 전에 우리 고성국 박사 선생이 우리에 입당해줬습니다. 꽃다발 딱 걸어주고 올림픽에서 금메달 딴 사람처럼 환영해줄 것 같아요.
꽃다발도.
아, 근데 저는 오늘 취재를 돌려보니까 그래서 고성국 박사 그 뭐 아니 스킴을 짠 거 오케이. 뭐 정치란 게 그러니까 저희가 뭐 지하 3층이니까 들어가보면 아 전날 야 고성국 데려와 하고 오늘 사과 때리고 뭐 그렇게 약간 프로세스를 짤 수 있어요. 근데 저 끝단에 그래서 고성국 박사가 어디까지 주려고 하는 건가? 그러니까 고 박사 고성국 씨한테 뭘 주려고 하는 건가? 이게 제일 궁금했거든요.
됐어요, 취재?
제가 취재를 좀 돌려봤는데 이제 음모론 중에 시나리오는 세 개입니다.
음.
뭡니까?
하나는 이제 우리 이제 기자들이 다 말하는 지금 지명직 최고위원이 비어 있거든요.
그건 아닌 것 같고.
네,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 지명직 최고위원은 지금 그래서 고성국한테 주려고 지금 비워둔 게 아닙니다.
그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정도로 고성국 씨가 만족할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음.
네, 이 양반들아.
돈도 안 돼요, 그거.
네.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가 이제 지방선거 출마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 아니라고 봐요.
음.
고성국 씨 출마 안 합니다.
안 하죠.
지금 아니 유튜브로 소위 말해서 코인을 이렇게 빠는데 출마를 뭘 합니까? 그거 다 버려야 되는데 그거 불가능해요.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이제 여러 사람 얘기한 것 중에 제가 추론해 본 게가 이 공간이 이제 구성되거든요.
음.
지방선거. 요거 이제 잘 봐야 돼요.
공관위원장.
음.
예, 그거 배제 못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공관위원장이 당적을 꼭 가질 필요는 없지만 당적을 가진 공관위원장이 올라올 거라고 저는 보는 이유가 이번에 아까 서 소장님 말씀대로 말미에 첫 단에는 다 뻥카야. 무슨 상황이 맞지 않는 뭐 들어볼 필요도 없어요. 뭐 청년 뭐 연대 아예 우리 맨날 하는 소리고 뒤에 뭐가 있냐면 당원 중심의 그걸 다시 재편하겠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나중에 당원 소환제처럼 지금 사실 정책이나 최고위원 소환제를 하겠다는 거예요.
음.
이게. 비율 높이겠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단순히 7대3 얘기가 아니에요, 이게. <laughs> 그러면 공관위원장이 현재 입당한 그 고성국 박사가 죽이 되잖아요. 이거 어마무시한 힘이 돼요, 사실은. 예. 그래서 이거는 공관위원장 고성국 박사 손에 사실상 뭐 예를 들면 이준석 뭐 대표랑 개혁신당 연대한다? 공관위원장이 킬하면 끝이야, 사실은. 왜냐면 연대했어도 공천은 공관위원장 도장 찍어서 나가는 거예요, 무조건.
음.
선거연대 함부로 못합니다, 그러면. 그래서 저는 아무튼 그렇게 봤어요. <laughs> 예. 거기까지 갈 수 있다.
그것도 맞는 시나리오일 수 있고 제가 예측하는 거는
예.
음.
철저하게 고성국 씨 입장에서는 돈을 쫓을 것 같아요.
음.
돈 되는 자리가 무슨 자리냐.
사실 공관위원장이 돈이 되거든요.
음.
근데 오히려 홍보위원장 자리가 돈이 더 될 수도 있다.
아, 그렇죠. 근데 없어 보이잖아요, 저.
없어 보이는 게 뭔 상관이에요.
<laughs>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거 단위가 달라지는데 그 사람 돈이 중요하지 무슨 가오가 뭐가 중요하겠어요.
근데 좀 가오가 중요한 사람 아니에요, 그래도? 아, 그런가?
그래서 저는 뭐 홍보위원장이라든지 홍보특보라든지 홍보위원회 뭐 부위원장이라든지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당의 홍보 전략 하면은요, 그거 인쇄물 만들어야지.
자,
또 예를 들면은 뭐 유세차 같은 것도 그쪽에서 만들지, 인쇄소 예를 들면 또 그냥 당의 공식적인 홍보물 다 만들어요.
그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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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획료 10억.
그다음에 자기 아는 인쇄소에 맡기고.
야. 예.
<laughs> 이런 벌써
당에 오래 계셨으니까 한 말씀 민주당도 인쇄물 많이 하잖아요.
아니 뭐 의견 맞아요. 저는 고성국 씨 입당의 가장 큰 목표의 요인은 돈이에요.
마지막 땡기자.
정치적 신념을 가지고 입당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 그럼 수금을 하겠다고 지금.
했으면 벌써 했죠. 그러니까 고성국 씨가 장동혁 지도부에서만 존재했던 사람이 아니라 지난 윤석열 정부의 몰락에 입주했던 사람이잖아요.
그쵸.
그 고성국 씨 유튜브만 봤다며요. 주로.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고성국 씨는 이미 그런 걸 알고 있어요. 내가 어떤 존재고 내가 여기에서 이미 가만히 있어도 돈 벌 수 있다. 근데 돈을 버리고 당인으로서 들어와서 가치와 신념을 실현시킨다? 저는 그건 일도 없다고 봅니다. 그러면 입당원서를 쓸 때는 지금 누리는 거 이상의 거를 얻을 수 있다라는 서로 간의 저울질을 하고 나서 들어온 것 같고, 그거는 이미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아, 계약서를 쓴 거네요, 지금.
저는 물밑거래는 제 추측컨대.
그렇죠. 그렇죠. 추론이지만.
그럼 들어오면은 말씀한 대로 지방선거 출마는 돈이 안 돼요. 돈을 써야 되거나, 두 번째는 본인의 치부가 드러나거나, 또 서류 넣으려면 굉장히 뭐 부동산 신고부터 재산 신고해서 다 드러나요.
최악이죠.
최악이다.
이혜훈처럼 돼, 잘못하면.
그래서 지방선거는 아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공관위원장은 지금 공천헌금 터지고 하는 마당에 이거는 여야가 피할 수가 없어요. 장사를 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 조금 견제를 받긴 하죠.
그럼요.
예.
이거는 이제 이게 외부에서 계속 이게 민주당만 보는 게 아니라 국민의힘도 보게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공관위원장은 상징적으로라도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사람을 세워놔야 돼요. 그러면 1번이에요. 지명직 최고. 근데 저는 지명직 최고의 가능성을 높게 보는 이유는 최고위원이 홍보를 총괄하는 역할을 줍니다.
오.
그러니까 1, 2, 3, 4, 5 최고위원이 있잖아요. 그러면 1번은 뭐 조직 담당 최고위원, 2번은 뭐 무슨 뭐 인사 관련, 뭐 교육 관련, 뭐 이렇게 해서 홍보 관련 이렇게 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지명직 최고한테 홍보 관련된 총 책임을 최고위원한테 준다. 지도부니까 줄 수 있어요. 그럼 홍보위원장을 밑에 두고 지명직 최고로서 스피커 역할도 하고. 왜냐면 나와서 이제 메시지 낼 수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장동혁을 보여줄 수 있죠.
음.
나이도 제일 많고.
어.
나이 제일 많잖아요.
어.
거기서 좀 예를 들어서 장동혁 대표한테 좀 대드는 뭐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양향자, 우재준 눌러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음.
저는 장동혁 입장에서는 정치적으로 일타쌍피, 고성국 씨 입장에서는 일타쓰리피.
음. 음.
그래서 저는 지명직 최고도 가능성이 너무 높지 않냐 그래 봐요.
어. 일리 있네요. 요거는 어차피 우리가 한번 나중에 이제 고성국 씨가 들어왔으니까 갑자기 들어올 때는 이유가 있거든요.
보시죠.
근데 최종 목표가 돈인 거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저도
돈이
그럼 손해보는 장사는 안 할 거예요.
그래 봐요. 예. 어쨌든 장동혁 대표 이거는 오늘 결국은 약간 개사가 얘기도 나왔는데 저는 이제 양쪽에 돌려보니까 평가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양쪽에서 얻어맞고 있어요, 지금. 아니 이게 묘하게 제가 말한 그 유튜버들 있잖아요. 장동혁을 내가 만들었다 하는 유튜브 세력도 있거든요. 돌려보니까 그분들은 12월부터 장동혁을 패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장동혁 대표가 사실은 아시겠지만 단계 게이트를 어물쩡 어물쩡 넘어갈라 했어 사실. 약간 간을 본 거예요. 자기 입장에서도 부담스럽거든요. 이거 칼 빼서 이제 이번에 하고 나면 사실 그렇게 한 명을 몰아가지고 게이트든 뭐든 윤리로 죽이잖아요. 결국은 그 사람도 칼 맞습니다. 정치판이. 그래서 칼집에 꺼내기 전에 이게 겁만 주고 데려가려고 했는데 그 유튜버들 쪽에서 야, 너 이거 공약 아니었냐. 실제 공약했었거든요. 당대표 때 전당대회 때 우리가 이거 보고 뽑아줬다. 뭐 하는 거냐 했고 빡세게 쪼았어요. 그 쪼는 와중에 이혜훈 후보자가 이쪽에서 지명되는 순간에 당이 털컹한 거야. <laughs> 단계 카드 꺼내가지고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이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오늘 욕을 바가지로 하더라고요. 아니 내일 모레 지금 결심 공판 아니야 윤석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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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거를 지금 난리 났어요. 네가 뭔데 윤석열을 사전재판하냐 장동혁이.
근데 왜 오늘 했대요? 그건 취재가 됐어요?
아 오늘 한 거요?
네.
아 오늘 한 거는 그 장동혁 대표가 결국은 그 날짜가 7일인 거는 정확하게 하지 않는데 이번 주에 이제 하려고 했었고, 근데 그거는 정확히 말하면 제가 듣기로는 제가 취재한 바로는 김도읍 정책위원 사퇴했죠.
시점.
그 다음에 2탄 3탄이 더 있었어요 지금. 약간 지금 스탠바이 된 거야.
K.
예, K 한 명은 어제 오늘 사이 하려고 했고 한타 더 나올라 했어요. 그래서 약간 이게 줄줄이 사퇴하면 파급이 있거든요.
그럼 밀당, 쥐며느리, 쥐며느리, 쥐며느리.
예, 예. 그래서 원래 사퇴할, 네. <laughs> 그런 거 민주당이 진짜 잘합니다.
가만히.
정치를 배워야 돼요. 민주당은 탈당하잖아요. 제가 봤을 때 1, 2, 3, 4, 5까지 설정해놔. 야, 네가 먼저 나가. 그래서 줄줄이 줄사탕으로 빵빵빵 나가잖아요.
자,
지금 바로 무너져요.
맞아요.
그죠? 그럼 민주당 잘하잖아요, 사실은.
잘한 게 아니라 이게 훈련됐다고 해야지.
<laughs> 예, well trained. 예, well trained.
근데 이제 뭐 장동혁 대표를 제가 보고 있으면 이분은 본인이 살 길은 한동훈 전 대표와의 공생밖에 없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뭐 장동혁 대표에 대해서 그 짠물 당원들 뭐 이제 극우 쪽에서 막 욕하고 막 왜 안 하고 있어 하는데 그건 감정의 어떤 영역에서의 주장이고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머리를 쓰는 거지 나름.
아, 그치.
내가 그래서 맨날 그래 자기가 그래서 계획이 다 있다.
예.
내가 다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고 있다. 그 얘기를 하잖아요.
아침마다 계획 새로 새로 새로.
그게 그거거든.
<laughs>
한동훈을 데리고 가야 돼요.
예.
왜냐면 윤석열이 어떻게 망가지는지까지. 왜냐면 본인이 언젠가는 이대로 한동훈을 빨리 쳐버리면 팔아먹을 재물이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한동훈은 윤석열이 저는 최소한 뭐 사형이나 무기징역을 받는 그 순간에 한동훈이 재물이 될 거예요. 그때까지 끌고 가서 할 듯 말 듯 여기도 때렸다 저기도 때렸다 하면서 가지고 이렇게 고양이가 쥐를 가지고 놀듯이 하다가 결국에는 윤석열에 대한 어떤 그 무기징역이나 사형에 대한 결정이 나올 때 한동훈 던져주면서 얘 때문에 그래.
데려갔어야 된다.
얘가 탄핵을 찬성해서 여기까지 이르러서 이렇게 하면서 빠져나올 유일한 카드인데 이걸 빨리 버리라고 하니 장동혁 입장에서 나 계획이 있다고 왜 자꾸 버리라고 그래 이거지. 그러지 않아요?
그 공부 못하는 학생이 나 진짜 공부할 거라니까. 나 그거 다 계획 세워놨어.
예.
시간표 다 짜놨다니까.
예. 엄마가 내일 시험이야. 다 계획 있어요, 저도.
네. 그럼 공부는 안 하고 게임방 가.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맞아야죠.
아니 조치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시험장에 이제 안 들어가면 되죠, 사실은.
조치가. 안 들어가?
<laughs>
<laughs> 차 막혀서 못 들어갔어.
기억나세요? 그 월간 호남 하겠다고? 11월에?
아,
안 갔네.
예. 그거 제가 지금 쫓아다니고 있어요. 왜 안 가시냐? 아니, 월간 호남 한다고 해놓고 연간 호남 하고 계세요. <laughs> 호남 한 번 가고. 때려쳤어요.
연간 호남도 안 될 거예요. 왜냐면 작년에 한 번 갔잖아요.
<laughs>
그리고 안 하고 이제 오래됐잖아요.
예.
새해에 호남 안 갔잖아요.
원타임이구나, 그러면.
그럼 쥐며느리라니까.
그러니까 그때 한 번 하고 화들짝 놀란 거죠. 사실 저는 가는 거 찬성하는데, 네.
쥐며느리 이렇게 탁 놀라가지고.
<laughs> 그때는 타이밍이 안 좋았어. 왜냐면 제가 이제 물론 좀 적폐 기자로서 전략적으로 조언을 드리자면 태극기 밀 때는 태극기로 밀어야 되는 거지. 그거를 어설프게 월간 호남 하겠다고 어디 주워 들은 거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태극기 쪽 욕먹고 그때 별것도 아니고 해프닝만 하고 그때부터 지지율 흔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사실은. 사람들 봤을 때는 장동혁 대표의 오른쪽 왼쪽을 지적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전략적인가를 보는 거예요. 당에서는. 적어도 당에서는. 근데 거기서 빵점 맞았어, 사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하는 장동혁 대표는요, 정치력이 모자란 게 아니라 없다니까요.
기대할 게 없어요. 답답해요. 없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때그때 저는 예전 윤석열을 많이 닮았다.
자격도 없고 자질도 안.
음.
5대3, 5대3.
음.
오늘만 대충 사는 느낌이에요.
아.
지도자, 그 대표 자리 유지하려고.
예.
최근에 행보도 보면 사실 그 필리버스터 24시간 했잖아요.
아.
고 약발이 떨어졌거든.
아, 그날 괜찮았는데.
그러니까 거기까지였었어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약발이 한참 올라올 때 막 이혜훈 그 후보자 임명되면서 쫙 또 이제 충격파가 있었고 그 안에서 좀 이 장동혁에 대해서 이 메시지를 좀 전환해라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오던 차였는데 그 약발이 떨어지던 차에 결국에는 이제 사실상 뭐 수가 이 쇄신안을 내겠다 이거밖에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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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또 이것도 약발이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 이 쇄신안에 대한 부분들.
음. 하, 그쵸.
또 다른 수를 또 이제
이건.
오늘로 끝이에요.
하겠지.
뭘 약발이 있어요.
아니 있죠.
부정적인 효과만 있지.
아니 그러니까.
<laughs>
욕만 얻어먹을 걸 더.
음.
뭔 약발이 있어요.
아니, 혹시 알아요? 갑자기 막, 예.
고성국 있잖아. 고성국 있잖아.
그러니까 더 욕먹지.
역할을 할 것 같아. 고성국. 한번 보세요.
기대하십니까?
뭐 장동혁이 쭉 버틸 것 같아요.
아.
버텨줘야 되고 지방선거 끝나고 바뀌어야 된다.
음.